샬롬, 백팔십 일 성경통독 백이십육 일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부터 십 장까지, 요엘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은 에스라의 종교개혁에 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있습니다. 이 사건 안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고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성전 안에서 제사장을 중심으로 희생의 제사를 드렸던 예배가 이제는 성전 바깥 회당에서 학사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준수하라고 선포하는 말씀 예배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획기적인 종교 개혁이 일어난 것이지요. 이것은 새로운 공동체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과거 바벨론에서부터 이어져 내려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 잡혀갔을 때 그곳에는 더 이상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공동체는 이제 회당을 중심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습니다. 그리고 무리들 중에 레위인들이 에스라가 히브리어로 낭독하는 것을 통역해 주었습니다. 에스라가 낭독하는 것을 레위인들은 그저 통역만 해주었는데 백성이 말씀을 깨닫고 통회 자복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전에 그들은 율법을 몰랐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는데 말씀을 들으니 조상들로부터 자기들이 잘못했음을 깨닫고 울며 예루살렘에 큰 회개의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밥을 한 끼를 안 먹어도 배가 고프고 하루를 아예 굶으면 힘이 쫙 빠질 것입니다. 즉, 밥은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된 우리는 육체를 지녔고 동시에 영혼도 가졌습니다. 그러니 영혼의 양식인 말씀도 빠짐없이 또한 끊임없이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혼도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요엘서를 들으실 텐데 요엘 선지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는 바가 많이 없습니다. 역사서에 요엘의 이름이 나오지 않고 요엘서에서는 설명이 없습니다. 다만 어느 왕 때 활동을 했는지 언급하지 않는 것은 왕이 없었기 때문일 확률이 높고 그가 사역할 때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이 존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음을 보게 될 때 포로기 이후, 그러니까 귀환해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쌓은 후가 아닐까 짐작해 봅니다. 또 한편으로 시기에 대한 명확한 언급이 없는 것은 요엘서의 메시지가 시대를 초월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요엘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이 뜻처럼 요엘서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을 강조합니다. 요엘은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극심한 재난을 내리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말씀은 이스라엘이 지금도 금식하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그 재앙을 돌이키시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이 실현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마음입니다. 특별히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부어질 것이라는 예언이 핵심 메시지입니다. 요엘은 지금까지 특정한 지도자들에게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차별 없이 모두에게 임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모두에게 임한다는 사실이 너무 당연하게 생각되지만 요엘이 예언을 할 때만 당시에도 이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아들과 딸, 늙은이와 젊은이, 그리고 남종과 여종에게까지 부어집니다. 모든 인간은 다 왕 같은 존재이고 모든 인간은 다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요엘의 비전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성령은 모든 차별을 없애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공동체는 자유로운 공동체이며 차별이 없는 공동체이어야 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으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근심하지 마십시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느헤미야 팔 장부터 십 장까지, 요엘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